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함수 fx인 도함수 f'x에 대하여 f'x는 0의 서로 다른 세 실근 알파 0 베타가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룰 때 fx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방정식 fx는 9의 서로 다른 실근을 가지고요. f알파는 마이너스 16이다. 이때 함수 gx 요거에 대하여 이 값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4차 함수라고 주어졌고요. 도함수는 3차 함수가 되겠죠. 자, 그 3차 함수의 서로 다른 세 실근이 알파 0 베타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모양이 되겠죠. 세 실근이 알파 0 베타가 되고요. 자, 이것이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했습니다. 그럼 이 간격이 같아야 되겠죠? 그럼 이 알파 값이 마이너스 베타와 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f'(x고요. 자, 그럴 때 여기 fx에 대해서 나와 있죠? Fx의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려보면요. 자, 여기가 극소, 극대, 또 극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 알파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렇게 되고요. 또 올라가고 다시 내려가고 이렇게. 이 간격이 같기 때문에 이거 x는 0, 즉 y축이죠. 이거 대칭이 됩니다. 그래서 0일 때 이렇게 되고요. 자, 이 값이 이제 알파, 이쪽이 베타가 됩니다. 자, 가조건, 방정식 fx는 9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선을 그었을 때 해가 3개 나와야 돼요. 3개 나오는 거는 여기밖에 없죠. 이렇게. 이 y 값이 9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알파를 대입했을 때 값은 마이너스 16. 자, 알파를 대입했을 때 값이 이 값이 마이너스 16. 베타도 똑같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이 fx식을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x가요. 자, 알파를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16인데 여기 요거 선을 기준으로 보면 접하죠. 그래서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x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이렇게 되고 빼기 16. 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최고차항 계수는 1이라고 됐고요. 그리고 약간 알파가 마이너스 베타니까요. 이 값을 플러스 베타로 바꿔서도 되겠네요. 그리고 아까 0,9를 지나야 돼요. 이 함수가. 0을 대입해보면 이거 베타 제곱, 이것도 마이너스 베타 제곱은 베타 제곱이니까요. 베타 4제곱 됩니다. 플러스 빼기 16, 요 값이 9가 돼야 돼요. 베타 4제곱이 넘어가면 25고요. 베타 값이 양수죠. 루트 5가 돼야 됩니다. 베타는 루트 5, 알파는 마이너스 루트 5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gx를 보겠습니다. gx는 절대값 f'x 빼기 f'x인데요. 지금 gx를요 0부터 10까지 할 겁니다. 그래서 0부터 10까지만 좀 보면요. 이 f'x가 양수일 때, 양수면은 그대로 나오고 빼기 이거 그대로니까 0 되겠죠. 그래서 양수일 때는 0이 되고요. 그러니까 f'x가 양수일 때는 0이 되고요. 그 다음에 f'x가 음수인 경우, 자, 음수일 때는 이거 마이너스 붙여 나오죠? 마이너스 f'x 마이너스 f'x니까 마이너스 2 f'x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f'x 그래프에서 그려보면은요, 이렇게 음수인 부분, 자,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2배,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부호 바뀌면서 2배만큼 확대가 되겠죠? 그리고 양수인 부분은 0이니까 요 양수인 부분은 0 이렇게 돼요. 요게 지금 이제 gx의 그래프가 될 겁니다. 이렇게. 자, 이거를 0부터 10까지 적분을 해줘요. 근데 베타 값이 루트 5 구했죠? 그러니까 루트 5보다 큰 거, 요거는 어차피 0이니까 적분할 필요 없고요. 0부터 루트 5까지만 적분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요 값을 써보면은 integral 0부터 루트 5까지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gx가 아까 요 부분, 요게 요거죠. 마이너스 2의 f'x, 마이너스 2의 f'x dx. 자, 이걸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2 앞으로 끄집어내고요. f'x 적분하면 fx가 되겠죠. 0부터 루트 5까지. 마이너스 2에 f의 루트 5 빼기 f0입니다. F 루트 5 값은요, 아까 이거 fx가 이거죠. F의 루트 5, 여기 베타 값이 루트 5입니다. 루트 5를 대입하면은 요 y 값이 아까 마이너스 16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f0은 9였죠. 9. 그래서 이거 마이너스 25 되고요. 마이너스 2 곱하면 50이 답이 되겠습니다. 2번 50 이상입니다.